피파요?
네.
아니, 애기곤듀 떵재님.
소혜야, 피파 광고도 찍었잖아.
맞습니다.
집에 피파 할 수 있는 컴퓨터 있니?
네.
한 판 하실?
저요? 저 잘 못해요.
그러니까.
아, 그러니까 하면. 그쵸. 닉네임 뭐로 하실래요?
뭘?
또 바꿀 수 있어요, 닉네임?
바꿀 수 있는데 그건 내가 졌기 때문에 바꾼 거야.
그니까요. 또 뭘로 바꾸시게요?
진리가 없잖아. 일단
뭐가 좋을까?
윤수 시키자. 윤수 좀 하나?
<laughs> 윤수요? 윤수가 게임을 되게 잘해요.
피파를 잘하는 건 또 다르지.
그래도 어느 정도 그건 있는 것 같던데.
10급 성재로 하라는데? 소혜 따까리.
<laughs> 그게 뭐야? 뭐가 좋을까?
<laughs> 야, 이겼을 때를 상정해서 고민할 필요는 없어.
약간 어린이, 애기공주 떵재처럼 약간 똥방구 제일 좋아 이런 거.
이기긴 어려워.
<laughs> 애기들이 똥방구에 웃잖아요. 그러니까 똥방구 제일 좋아 이거 어때요? <laughs> 네.
제일 좋아 앙이야? 타격감은 소혜가 더 크기 때문에 여러분 소혜 씨가 졌을 때 닉네임은 뭐가 좋겠습니까? 내 것만 계속 나와.
<laughs> 방귀대. 배성우 형 사랑해요.
아! 지면 1년 고정?
어머. <laughs> 아, 저야 좋죠.
꼭 이기세요.
<laughs>
9개월 고정. 지금 9주 고정에서 9개월 고정으로.
와, 9개월. 왜 계속 9로 그러십니까?
형 죽어도 이겨라는데. 9년 고정. 오.
와.
대배우 김소혜. 이게 은근 수치스럽겠는데?
아, 진짜.
뭐가 견디기 어려울 것 같은데?
No, no. No, no.
백상은 내 거 뭐 이런 거.
<laughs> 좋다!
<laughs>
어,
아니, 그럼
백상 신인 연기상 소혜.
그 전까지 제가 불공평합니다.
왜?
그 전까지 제가 연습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까?
백상 시기와 관계없는 아이디인 거야, 이거는. 6월 지나도
어.
그럼 6월
백상 신인 배우상 소혜.
백상은 신인상 백상
백상의 진짜 주인공은 나 이런 거지. <laughs>
백상 진짜 주인 나야 나.
타도 되고 못 타도.
그렇지.
어, 어.
이건 둘 다 가능한 아이디입니다.
아, 절대 질 수 없어요.
봉준호 보고 있냐?
<laughs> 오,
어때? 봉준호 보고 있냐?
좋은데?
좋다.
잘 풀리면은 thank you고.
그러니까.
성지순례 대신 성지순례.
김희애 개섰거라. 아, 좋은 거 많네.
어,
아, 진짜 웃겨.
이런 게 있어야 열심히 하거든.
아니, 그럼 베라버니도 엄청 그거 해야죠.
김이 계속 걸어.
뭐 있어야죠.
응? 나야 뭐, 난 많아. 할게. 봉준호 카톡해라.
어,
아, 진짜 너무 죄송하네요. 이런 거 나가는 거조차.
어? 원래 죄송한 걸로 해야 되는 거지.
어,
딱 정해졌네.
뭐요?
봉준호 보고 있나?
어,
그래도 존댓말로 해야 되지 않을까요?
굳이? 아이디인데?
보고 있으십니까?
보고 계신가요? 이 정도면 이제 아무나 이겨라 밸런스가 됐네. 봉준호 카톡해라가 딱인데?
아,
아, 진짜 왜 그러세요?
왜?
어, 진짜 카톡 하시면 어떡하지? 진짜로.
그럼 잘 풀리는 거면 좋지
아,
오, 너무 잘
뭐.
여기 고개를 들 수가 없다, 여기서.
되잖아요.
좋지.
야,
이건 다 이 파수들이 시킨 거라고 둘러대면 돼.
진짜.
이제 페르소나가 되는 거죠. 이렇게.
베라버니 거 올려주세요.
봉준호 pick me pick me.
여러분, 아니, 진짜 단합이 너무 무서워요.
그걸로 정해진 것 같아 지금. 역시 집단지성. 봉준호 카톡해라. 자, 열심히 연습하시기 바랍니다.
어,
이건 질 수 없네요. 봉준호 페르소나.
아, 그만하세요. 왜 계속 읽어요?
아, 야, 넘치네 이게 할게.
아, 그만하세요.
이걸로 칠라고?
아니요.
봉준호 카톡해라. 존재하지 않는 구단 주명.
아, 진짜.
이건 할 수 있다는 거야.
아까 오빠 뭐였지?
뭐
애인 구함이었나? 뭐였냐?
아내 급구? 존재하지 않는데.
위로 10살 커버가는 게 웃긴.
가로하고 그거 하세요.
뭘?
안에 긋고. 가로.
괄호는 안 돼.
아, 그래요?
위로 10살 커버 가능 없어.
우리 새아빠 배송이는요?
아, 이거 계속 먹네.
새아빠 배성재? 가능. 소혜야, 피파 광고까지 찍었는데.
저 열심히 해볼게요.
한번 붙어봐야지.
봉준호 카톡해라는 좀 영광에 가깝네요, 사실. 벌칙이라기보다.
아이, 제가 감히 그걸 쓸 수가 없습니다.
여러분, 소혜를 위해선 저를 응원하시기 바랍니다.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요. 자, 백상 진짜 주인 나야 나 대 봉준호 카톡해라.
아, 진짜!
그 중에 뭘 하겠습니까? 만약에 해야 된다면.
모르겠어요.
그 중에 하나를 해야 된다. 1 or 2, 1 or 2.
아! 아, no! 차라리 윤수 찬양을 하겠습니다.
윤수는 내 오빠?
<laughs> 너무 싫다.
<laughs> 본카로 갑시다.
<laughs>